일 번입니다. 괄호 일 번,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a에 대하여 이러한 무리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루트 안을 보면은 첫 번째 루트 안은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인데요. 이, 이것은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이 됩니다. 따라서 어, 루트를 씌우게 되면 절대값 a 플러스 a분의 일이 되고요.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 값은 그대로 a 플러스 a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루트 안을 보면은 a제곱 플러스 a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인데 이 식은 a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완전 제곱이 됩니다. 여기에 루트를 씌우게 되면 절대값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되고요. 자, 이때는 이제 a가 양수이긴 하지만 일보다 작습니다. 그래서 이 절대값 안의 식의 부호에 따라서 이제 절대값을 없앴을 때 값이 달라질 텐데, 어, a 마이너스 a분의 일은 통분을 하게 되면 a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분모에 있는 a는 양수이고요. 분자에 있는 a 마이너스 일은 일이 더 크기 때문에 음수입니다. 따라서 이 값은 음수가 되므로 어, 절대값을 없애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일이 됩니다. 이 두 값을 더하게 되면은 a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일 번의 답은 a분의 이입니다. 괄호 이 번, a가 일 이상이고 x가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일 때 이 무리식을 a로 나타내는 문제입니다. 자, 첫 번째 루트 안에 있는 일 마이너스 x를 정리해 봅시다. X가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이므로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어서 a제곱 플러스 일분의 분자는 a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이 됩니다. 이 식에 루트가 씌워져 있습니다. 분자는 절대값 a 마이너스 일이 되고 분모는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데요. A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루트는 일 플러스 x입니다. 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는 자, a제곱 플러스 일분의 분자는 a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이가 되니까 a 플러스 일에이 제곱이 됩니다. 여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습니다.
따라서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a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역시 a가 양수이므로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일이 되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유리화를 해도 되고요. 유리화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. 네, 일 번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일 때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주어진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영에 x가 영일 때 등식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는 영이 아닙니다. 따라서 양변을 x로 나눠봅시다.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x분의 일이 됩니다. 따라서 x 플러스 x분의 일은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구하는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을 제곱을 해볼게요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앞서 x 플러스 x분의 일이 육이, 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은 팔이 되고요. 따라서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인데 지금 부호가, 구하는 수의 부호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 값은 이 루트 이입니다. 바로 이 번 x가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주어진 x를 유리화를 해봅시다. 분자와 분모에 루트 삼 플러스 이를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를 곱해봅시다. 그러면 분모는 일이고 분자는 어, 루트 삼의 제곱 삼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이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따라서 x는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되고요. 이때 오를 좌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x 마이너스 오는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이 식의 양변을 제곱을 해봅시다. 이렇게 제곱을 해보면은요.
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이십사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가 보이고 우리가 구하는 식에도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은 이 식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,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, 삼 해서 십오가 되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함수 y는 루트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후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그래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y는 루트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x축 방향으로 삼, 마이너스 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대입하, 평행이동하게 되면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고요. X 대신에는 x 플러스 삼을 넣게 됩니다. 따라서 이 식은 y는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을 다시 x축에 대하여 대칭하게 되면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y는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이가 되고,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식은 y는 마이너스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입니다. 이것이 어, 요 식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는 이, b는 삼, c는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삼입니다. 구 번입니다. 함수 y는 루트 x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의 그래프와 두 직선 x는 영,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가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들을 찾고 우리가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. 우선 이 무리함수의 꼭지점, 시작점은 마이너스 사, 일입니다. 자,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사, 일 대략 이쯤에 있을 텐데요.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, 이 점의 좌표가 일이 됩니다. 자, 이때 이제 그래프의 방향은 x 앞에 부호가 플러스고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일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고요. 이 y절편은 x가 영일 때의 값이니까 삼입니다. 자, x는 영이라는 그래프는 y축이죠. 따라서 이 y절편이 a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엑스라는 그래프는, 이 그래프는 지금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, 일을 지나는 그래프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따라서 어, 삼각형, 자, 요 점이 이제 B가 될 것입니다. 이 꼭지점이 B네요. 자, 그러면 오에이비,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요 삼각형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. 그러면 이 밑변의 길이, 밑변 높이라고 한다면 밑변의 길이가 삼이고요. 높이가 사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그래서 육이 되겠습니다. 사 번입니다. 함수 y는 a 루트 x 플러스 b 플러스 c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 점 마이너스 오, 일을 지난다고 합니다. 이 그래프가 x축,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A의 좌표와 B의 좌표를 알아야 됩니다. 그러면 결국 x절편, y절편이기 때문에 이 함수식을 다 알아야 될 텐데요. 지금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보시면 꼭지점, 시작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y는 a 루트 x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게 됩니다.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오, 일을 지나기 때문에 x에 마이너스 오를 넣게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 오를 넣으면은 루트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됩니다. 따라서 a는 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함수는 이렇게 식이 될 것이고요. 그러면 어, x절편, y절편을 먼저 구해볼까요? x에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영, 육 마이너스 이니까 사가 되고요.
X절편은 어, y에 영이 되면은 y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요 값이 일이 되어야 됩니다. 일이 되기 위해서는 x가 마이너스 팔이 되어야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팔, 영이 됩니다. 따라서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오에이의 길이죠. 팔 곱하기 높이 오비의 길이 사 해서 십육이 되겠습니다.